존경하는 김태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화순 출신 의원 류기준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의안번호 천삼백사 번 청년 창업농 후계농 피해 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부의 정책을 믿고 영농계획에 차질을 빚은 청년 농업인들이 농업을 포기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후계농 육성자금 부족에 대한 정부의 대책 마련 요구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의 농업 분야 국정과제 가운데 하나인 청년농 육성 사업이 오히려 청년을 좌절케 하고 있는 것입니다. 후계 농업 경영인 육성 자금은 신규 인력 육성을 위해 선발한 청년 창업농과 후계농을 대상으로 장기 저리의 영농자금을 융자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그러나 정부가 청년 농업인 선발 확대에 따른 예산 확보를 소홀히 하면서 지난해 팔월에는 급기야 자금 미배정 상태까지 발생한 것입니다. 그동안 정부는 대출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어떠한 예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정책자금이 조기 소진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신규 대출 규모도 전년 대비 이천억이나 삭감하였습니다. 여기에 연말에 변경한 자금 배정 방식은 문제를 더 악화시켰습니다. 기존의 연중 상시 배정 방식을 선별 지원으로 변경하면서 수많은 탈락자를 양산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전국적으로 삼천팔백사십오 명의 신청자 중 이천팔백십이 명이 탈락하여 약 이십칠 퍼센트만 선정되었습니다. 전남에서도 육백구 명 중 백팔십삼 명만 지원을 받게 되어 탈락한 청년 농업인들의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번 사태의 본질은 재원 부족입니다. 정부는 빚쟁이 신세가 된 청년 농업인들을 위한 관련 예산 확보에 힘써야 하며 자금 배정 방식 또한 당초에 연중 상시 배정으로 되돌려야 합니다. 자금 배정 탈락자에 대한 철저한 피해 조사와 함께 계약서가 없는 거래로 피해를 입은 이들까지 포괄하는 긴급 구제 방안 또한 시급히 마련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정부는 이러한 처사가 대한민국 청년 농업인들의 간절함을 외면하고 그들의 꿈과 희망을 앗아가는 행위라는 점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이들이 안정적으로 영농에 전념하며 지속 가능한 농업을 실현할 수 있도록 책임 있는 자세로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본 건의안은 절박한 상황에 처한 청년 농업인들의 피해를 해결하기 위해 수요를 반영한 충분한 예산을 조속히 확보하고 청년 농업인 육성 자금을 선별 지원이 아닌 기존의 연중 상시 배정으로 되돌릴 것과 모든 신청자가 일체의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철저한 피해 조사와 더불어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할 것을 정부에 촉구하는 것으로 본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